나 지하철에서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고 있었어. 근데 어떤 할머니가 내 이어폰을 빼버렸어. 왜 그랬을까?
알아. 왜냐하면 이어폰이 안 꽂혀 있어서 음악 소리가 지하철에서 전체적으로 들렸기 때문이야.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잘생겨서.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힌트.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런 거야. 이 말을 듣고 아주 귀가 빨개졌어.
총각 귀여워.
총각. 야, 14살밖에 안 됐는데.
야, 엔제. 야, 엔제 코미디언이다.
뭐뭐님.
뭐뭐님?
잘생님? 어머님?
아니.
아버님?
왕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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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진짜 그랬어? 내가 어머 왕자님 왜 이렇게 잘생겼어? 이러면서 아, 나 당황해가지고 마침 내가 내린 역에서 바로 나갔는데.
네, 내 차례야. 좀 아픈 거면서 너무 화나면서 황당한
그런 게 있어요?
문제가 내가 버스를 타는데 너무 황당하고 화가 나는 일이 있었어. 그게 뭘까?
버스를 탔는데
아픈 거죠?
마스크 썼는데 안 썼다 해서.
한국 나라 말 모르는 것 같아서 돈 더 지불하게 만드는 거야.
아니야.
외국인이라고 갑자기 차에 내리라고 해서. 아니야, 그렇게 나쁘진 않아.
땡. 가까워지고 있어.
어?
근데 가까워?
오?
가까워지고 있어.
못 앉게 해서?
피부가 까맣다고 내리라고 했어.
그거는 미국에서만 그래.
맞아?
아주머니가 나보고 외국인이 앉으면 안 된다 했어.
아, 그래?
너무하다.
뭐라고?
너무하다.
뭐라고?
외국인이 앉으면 안 된대.
진짜예요, 가브리엘?
아, 진짜?
진짜.
도대체 어떤 사람이? 말도 안 돼.
사람이 좀 이상한 거예요.
말도 안 돼, 진짜야.
어떤 아줌마가?
그 기사 누구야?
아니야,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한국이야? 한국이야? 야, 그렇다 치면 나도 외국인인데 왜 함께?
모르지. 그냥 갑자기 노래 운동 끝나고 집 가고 있었는데 일어나라고.
아,
그러시더라고.
너무 나쁘다.
중2 아니 1학년이었는데 혼자 농구장에 갔어요. 어린이랑 같이 할라 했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네, 저보고 you don't play with black, I mean dark skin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막 진짜 상처 많이 받고 그 말 바로 듣고 바로 집 갔어요.
그래, 너무너무 상처야.
아이고.
만약에 내가 이렇게 비하를 당했어도 내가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욕할 수는 없다. 나만 잘못 없으면 된다. 그렇게 생각 많이 했어요.
솔직히 짜증났어요.
페이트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게. 저한테 말하는 것 같으니까.
아줌마, 한번 다른 나라 가보세요. 아줌마 타지 마세요 하면 기분 좋나요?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차별하지 말고 그냥 타게 해요.
어른보다 낫다.
그 오빠 얼마나 슬퍼했을까.
어머니한테도 얘기했어요?
아니요, 얘기 못했어요.
아,
오,
이런 이야기 오히려 부모님한테 말이 못 돼요.
지금 처음 들으시는 부모님 마음은 어떠실까요?
걱정될까 봐 이런 말을 안 해요, 애기들이.
I was so shocked about that story, but I always tell him that revenge is not the answer. I always tell him to just understand if you still can understand, but if it's more on what I mean physically did something to you, then I think you have to do something. But I always tell him that revenge is not the answer.
네, 어머니한테 또 그런 계속 교육을 받았어서 더 이렇게 차분하게 대응할 수가 있었군요.
너는 그런 경험 있어? 약간 외국인이라고 비하를 당했거나.
에이, 많죠. 패턴이 5학년이었을 때 얼마나 오우. 뭐야?
소외시킨 적은 있어요, 친구들이.
아, 진짜?
어렸을 때 놀림 됐었어요. 똥피부라고. 근데 저도 놀랐었어요. 솔직히 걔가 없어졌으면 좋겠다 생각한 적도 있어요.
만약에 뭐 자기가 뭐 만약에 차별을 받고 그러면 속상하고 아무한테도 말 못하고 그럴 수도 있잖아. 그런 애들한테 가서 토닥여주고 싶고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럴 때는 짜증나고 슬플 때는 공 있지. 공을 그렇게 한 사람 얼굴을 생각하고 확 던져버려. 그럼 속이 엄청 시원해.
진짜 분위기 메이커.
이거는 내 잘못.